안녕하세요. 고태연입니다. 오늘은 캐딜락에서 롤다운바 이용해 운동해 볼게요. 무릎 꿇고 앉은 상태에서 arm press, 팔의 근육 강화가 목표가 아닌 몸통과 팔 연결해 협응의 팔 사용할 수 있게 해주세요. 견갑대 안정, 몸통 안정. Roll down, roll up, and thigh stretch. 돌아와, 다시 roll down. 이때 척추의 전체 호가 같게 유지해 주세요. 턱 당기며 경추에서 굴곡 각도가 작아지지 않게. Thigh stretch 할 때는 정수리에서 무릎까지 사선 일자가 유지돼야 해요. 고관절 접어지지 않아요. 팔의 힘만이 아닌 몸통의 힘으로 스프링 누르며 척추 stretch 일어나요. 뒤로 기대는 것이 아닌 whole body의 늘림을 가져주세요. 팔 당기며 팔꿈치 접어지지 않아요. 엉덩이를 뒤로 빼며 내려가지 않게 정수리부터 순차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해주세요. 이젠 팔에서 bending, 마찬가지로 등 근육 강화 운동이 아닌 견갑대는 안정된 상태에서 팔을 움직일 때도 몸통이 안정될 수 있게 협응과 분리에 대해 알려주세요. 신체를 앞뒤로만 나눠 굴곡되려는 고관절을 신전시켜 펴려고 하는 것만이 아닌 고관절이 펴지기 위해선 삼 차원적인 늘림이 중요해요. 돌아와요. 이제 좌골로 앉아줄게요. Roll back으로 내려가.
I pray for my homies out there. Please God, give them strength.
Roll up. 이때도 늘림 없는 움직임은 피해주세요. 반동을 이용한 움직임도 지양해주세요. 골반부터 순차적으로 하나하나 늘림을 가지고 내려가. 올라올 때도 턱 가슴 쪽으로 당기지 않고 큰 원을 그리며 늘림을 가져야 inner core가 사용돼 복부 두꺼워지게 사용되지 않아요.
허리를 젖히며 앉지 않도록 골반이 서며 정수리가 천장을 향해 늘림. 내려간 상태에서 오른발 뒤꿈치 천장 쪽으로 뻗어줄게요. 발목은 긴장하지 않아요. Curl up, roll down bar를 당기며 구심성 수축이 아닌 스프링 힘의 도움을 받아 신장성 수축이 일어나야 해요. 턱 가슴 쪽으로 당기며 복직근을 수축하며 경추에 스트레스를 주는 움직임은 피해주세요. 털 없이 골반을 후방경사시키며 올라오시는 회원분도 많으신데 골반은 중립 상태에서 진행해주세요. 또한 뒤꿈치가 천장 쪽으로 늘림을 가지는 것이 중요해요. 무릎을 다 펴기 위해서 허벅지에 힘을 확 준다면 무릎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무릎 오픈된 상태에서 스스로의 가동 범위 내에서의 움직임을 할 수 있도록 가이드 해주세요. 반대쪽도 진행해 주세요. 왼쪽 뒤꿈치는 천장 쪽으로, 오른발은 딛고 있는 프레임 쪽으로 지속적으로 밀어 뻗어주세요.
I pray for my homies out there. Please God, give them strength.
Roll up해 올라와요. 옆으로 누워 오른발 골반 높이로 뒷프레임 디뎌줄게요. Side bend. 삼 차원적인 몸을 늘림을 가지고 왼쪽을 적극적으로 늘리는 것에 포커스 해주세요. 내려올 때도 늘리며 반동을 이용하거나 오른쪽 옆구리를 수축해 올라오는 것을 피해주세요. 마찬가지로 오른손 당기지 않아요. 중심에서 발, 중심에서 정수리 손끝까지 늘리려는 의도를 가지고 왼쪽 적극적으로 늘려주세요. 오른쪽 옆구리를 수축, 이완하며 옆구리 근수축 운동은 필라테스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도 알려주세요. 끝까지 내려와서도 옆구리가 떠 있을 수 있는 것은 늘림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내려와서 힘을 뺐다가 올라갈 때 힘을 확 주는 이 차원적 움직임에서 벗어나 삼 차원적 늘림을 가지고 근육을 늘려 사용해야 길어지고 얇아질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오른발 뒤로 뻗어 앞에서는 상체에서 움직임이 일어났다면 상하체 연결에 함께 움직임, 골반의 기울기만큼 상하체의 기울기가 변해요. 그러니 bending이 일어나지 않고 골반 척추 중립 상태에서 진행돼야 해요. 오른발 kinetic chain이 열려있어 힘든 환경이나 적극적으로 뒤로 밀어 뻗어주세요. Holding.
돌아와 반대쪽도 진행해 주세요.
I pray for my homies out there. Please God, give them strength. Please God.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셨나요? 벌써 십이월 첫 주가 지나가네요. 작은 채널이지만 많은 관심과 지지 너무 감사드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강에서 봬요. 안녕!